목소리로 듣는 지식 스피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여러분은 메모의 중요성을 아시나요? 메모하는 사람의 미래는 다르다고 합니다. 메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도움을 줄 사람은 이토 모토시게입니다. 일본의 수재들만 다니는 도쿄대학교 경제학부 교수입니다. 일본의 대표적인 석학입니다. 다르게 살고 싶으세요? 그렇다면 다르게 살아야 합니다. 오늘의 영상을 시작합니다. 이토 모토시게 교수는 메모를 할 때 자신의 말로 정리하라고 합니다. 책에 나온 말이 아닌 자신의 언어로 정리를 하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제자들에게도 강조하는 것입니다. 도쿄대를 다니지 않지만 여러분에게도 아주 좋은 가르침이 되겠죠? 독서를 하거나 공부를 할 때에도 메모를 반드시 하라고 합니다. 책에 관한 내용을 자신의 관점, 자신의 언어, 자신의 생각으로 정리하는 것은 사고력을 증폭시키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정보를 많이 아는 사람이 대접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현대사회는 다릅니다. 정보를 연결해서 새로운 생각을 만들어내는 사람이 대접을 받습니다. 정보를 자신의 관점과 언어로 창조해내는 사람을 원한다는 말입니다. 자신의 언어로 메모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메모가 쌓여서 책이 되기도 합니다. 또는 훌륭한 기획서가 되기도 합니다. 박사과정 학생에게는 논문이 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메모는 미래의 자신에게 충성을 다합니다. 메모를 중요하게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도 자신의 언어를 메모해보세요. 혹시 알아요? 1년 뒤에 작가가 될지. 오늘의 영상을 한 문장으로 요약해보겠습니다. 이 한 문장을 꼭 가져가세요. 자신의 언어로 메모하라. 오늘 영상도 동기부여가 되셨나요? 좋은 시간 되셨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지식이 지시합니다. 스피커.